에오스 레드가 내가 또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 선호 클래스 선택. 와, 클래스가 왜 이렇게 많아졌냐? 랜서가 신직업이라는데 랜서를 한번 해볼까? 일단은 우레. 야, 우레가 없어! 영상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에오스레드. 그런데 심상치 않은 캐릭터를 보았다는 제보가 있다는데. 신규 클래스 랜서.
랜서가 나온다고 합니다. 신규 클래스.
정령술과 창술을 함께 사용하는 대인전의 스페셜리스트이자 변환 스킬을 사용하여 근거리, 원거리 공격 타입을 전환하는 에오스레드의 신규 클래스. 에피소드 세븐 업데이트 기념 풍성한 사전 예약 혜택과 출석만 해도 받을 수 있는 추가 보상.
좋으려나? 어? 펫 뽑기 삼천에?
기존 혜택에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된 신규 서버와 신규 유저를 위한 다양한 혜택 지급. 그리고 경험치 천 퍼센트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성장 특화 서버 유타 오픈.
와, 천퍼 버프 미쳤다. 야, 빨리 성장하겠네.
에오스레드에 없던 새로움을 경험하라. 가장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레드 에피소드 세븐.
야, 이번에 미쳤는데 그냥? 아니, 혜택이 말이 안 되는데? 자, 일단 사전 예약을 해뒀고요. 뭐 영상이 있다고 하는데 좀 넘기면서 봐볼게요. 하필 근데 또 영상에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에오스레드 귀신 붙은 남자. 잊을만 하면 또 하고 잊을만 하면 또 하고 접었다 폈다 몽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뭐야.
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모자를 썼잖아요.
네.
이게 사실 여러분들 제가 또 방송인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머리가 <laughs> 이렇게 됐어요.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외모로 올해 일 승 생각해봅니다. 자,
우선은 피디님이 간단하게 이 직업은 좀 어디에 좀 특화가 돼 있다, 이런 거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랜서 클래스는 일단 대인전, 그러니까 피브이피에 특화된 클래스고요.
오,
어, 워리어보다 아주 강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신규 클래스인 만큼 대인전 상황에서는 상당히 좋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몬스터를 잡는 데 있어서는 기존 클래스보다 나은 점은 딱히 없고요. 대신에 이제 소규모 피브이피 상황에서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야, 이거는 피디님 오피셜인데 그냥? 사냥은 이제 다른 클래스랑 동일하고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좋다는 말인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영웅펫 확정을 또 이번에 그럼 추가가 된 건가요? 구 무기에 칠 방어구, 그 다음에 희귀 악세들, 그게 끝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야, 이번엔 여러분들 영웅펫까지, 이거는 혹시 그러면은 영구로 가는 펫인가요? 장비는 사실 기간이 있잖아요.
장비는 기간제고 펫은 저희가 기간제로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영구로
음.
야, 펫을 그러면은
가는 것입니다.
아, 장비는 기간제로 주는구나.
주문서는 사실 이제 주긴 줬었잖아요.
자, 일단 에오스레드 여러분들 봐볼게요. 그러면 시월 삼십일에 신규 서버 유타가 오픈됩니다. 이번에 신규 클래스까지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전 예약 부탁드립니다. 지금 말이 안 돼요, 혜택이. 신규 서버, 신규 모험가 성장 지원까지 지원 물품 일 일차에 주고, 오 일차에 두 번째가 주고, 십삼 일차에 세 번째가 주고, 그 다음에 십사 일차에 영웅 카드를 확정적으로 지급을 하, 하네. 그 다음 이거 뭐야? 펫 뽑기를 삼천 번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 말이 안 돼. 프리미엄 펫 뽑기 이백 개, 이천팔백 개, 이백 개, 총 삼천 개네요. 그 다음 사이사이에 골드나 주문서들도 이렇게 좀 지급을 하고 있고요. 야, 다 주네. 복구 주문서 이런 것도 다 주네요. 그냥 십일월부터 쓸 수 있네. 거기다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웅 펫을 확정적으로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가 팀이 지금, 아, 일단 몽키형 팀 누구누구인가요, 여러분들? 몽키, 강돌스, 중독티비. 아, 네. 중독형님이 진짜 개빡 아닌가? 와, 유정 누나까지. 자, 구도 일단 우리 적이 이렇게고요. 일단 우레 리나양 누나 들어가고요. 우레 리나양 테코니 형 들어갑니다. 맞아, 구시우님이야. 자, 요렇게 사 대 사로 여러분들 좀 붙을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좀 구도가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길드원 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같이 하실 분들 길드 가입문의 카톡 유알이입니다. 길드 운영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유일한 변수가 한 명 있어. 나 몽키 형 안 무서워. 왜냐? 제가 에오스 블랙에서 존나 때렸어요, 그냥. 근데 아, 나 한 명이 걸린 게 중독? 중독이 형이 왜 여기 껴있어? 이게, 이게 밸런스 파괴야. 인정해? 이 형님 현질 존나 하잖아. 다른 사람은 안 무서워. 몽키, 유정 누나, 강돌스 오케이. 하지만 중독티비? 아무튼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준비가 됐고, 자, 우리 함께 하실 가족 같은 길드원분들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우리 신서버 유타에 함께 하실 분들, 우리 몽키형 악의 무리 처단하실 우리 형님들 모시겠습니다. 지원 많이 해드리면서 최대한 길드 운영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여러분들. 요거는 사전 이제 좀 둘러만 본 거고요. 자, 많은 사전 혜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오스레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바윙.